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자신의 필요를 얻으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뭘 기도하라 하실까? 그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를 기도해야 되지만 주님께서는 기도의 교과서를 주었습니다. 이걸 기도하라. 그리고 9장 33절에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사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안 갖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보실 때는 어쩌면은 우리의 욕심과 탐욕을 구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 가르치는 이 주기도문을 하나하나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누가복음의 이 주기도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산곳에 기도를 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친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그랬습니다. 근데 이 누가복음은 좀 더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사실 비교하면 거의 같은 내용이죠. 근데 이제 누가복음은 헬라 사람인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 헬라 사람들의 어쩌면 그 사람들의 그 좀 뭐랄까요, 그 생활 양식을 가지고 좀 더 꼼꼼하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헬라는 그 당시에 철학은 뭡니까? 자기 논리와 주장이 분명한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좀 더 분명하게 이것을 제자들이 요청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주님께서 원하신 이 기도를 하고 있느냐?
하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 아닙니다. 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자녀의 삶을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영적 원리예요. 근데 살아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에 살면서 대한민국 법을 지키지 않으면요, 그런 대한민국에서 그 무엇도 요구할 수 없습니다. 사실 어제 이런 얘기를 우리 교도소 가서 말씀을 전가하면서 이런 얘기를 서로 나눴습니다. 교도소에서 죄를 범한 사람은 자기의 먹을 것하고 교도관의 월급까지 자기가 자기 재산을 내놓아 가지고 그걸 그렇게 하도록 해야 한다. 국가 예산이 한 사람 앞에 1년에 정확한 제가 액수는 장로님이 좀 이렇게 약간 확실히 모르지만요. 저건 한 사람에게 1년에 들어간 예산이요, 뭐 8천만 하다가 장로님 그거 너무 많지 않습니까? 1200만 원인가 모르겠다. 어쨌든 그 단위가 1000만이 훨씬 넘습니다. 한 사람을 1년 동안 국가에서 교도소에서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세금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거 나쁜 거죠. 죄를 지었는데 고생을 실컷 해야 되는데 모든 시설은 교도소가 다 좋은데 하나 안 좋은 게 있대요. 하나. 그거 빼놓으면 우리 사회 중류층 정도의 식사를 한대요. 아침, 점심, 저녁 세끼 다 우리 보통 사람들의 가정보다 훨씬 음식이 낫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름에 에어컨 없는데 지금 에어컨도 넣어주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가 돈 가지고 풍족하게 생활할 수도. 국민들이 이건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왜냐? 범죄인들은 다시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건 조금 이 본론을 내가 이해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 하나님 나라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때 하나님 그 삶을 복을 주지 않겠습니까? 복 달라고 복 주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은 한나라 백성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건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해가 되려나 모르겠어요. 이것은 여러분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은. 그 주님이 정말 관심 가지라는 인대는 관심 갖지 않고, 우리가 세상에 신이 없는 그런 종교들 신이 없지 않습니까? 뭐 모슬렘의 신이 있습니까? 있다고 하지만 그건 가짜니까요.
힌두교가 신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보면 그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먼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을 먼저. 우리가 내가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왕국이에요. 한 나라 왕국이 아니고 하나님 먼저예요. 아버지가 먼저입니다. 집안에. 이게 정상적인 집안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힘을 받으시오며라고 할 때 그게는 내 삶이 포함됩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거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요, 대한민국이 일제에 고통받고 있을 때는 일본이 우리나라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모든 걸 빼앗아갔지 않습니까? 8.15 광복절이 되자 일본은 떠나가고 대한민국이 임했습니다. 근데 북한은 빠른 시간 내에 북한의 소련군을 통해서 공산주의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한은 백성들을 고통을 주는 나라가 임했고, 남쪽은 그래도 좀 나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졌습니다. 나라가 임한다. 공산주의는 공산주의의 법을 따라 임하는 거고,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의 법을 따라 임하는 겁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땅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는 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렵지 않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내 뜻과 너희 뜻과 다르고 내 생각과 너희 생각 다르다. 이사야 55장 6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대해서 하루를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여러분 정말 참 귀한 성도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뭘까? 어제 교도소에 가가지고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알려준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뭔가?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니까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런데 누가복음을 보니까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여러분 어쩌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말씀과 이건 충돌하는 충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것은 우리에게 생활의 양식도 포함되지 않는다고 굳이 부정할 수는 없지만은 이것은 영혼의 양식입니다. 믿음의 양식이에요. 어제 제가 예배를 인도할 때 그 제수자 가운데서 기도를 하는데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늘 목사님 통해 생명의 양식을 먹여달라고, 우리가 이 말씀으로 도전받게 해달라고, 이 말씀으로 깨닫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이 행복하다고 할 때 뭐가 행복인지 아십니까? 마음이 행복하면 행복한 겁니다. 사람 마음을 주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마음을 갈피를 못 잡으니까 정신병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자기가 잡을 수 있다면 밤에 푹 잘 수 있는데 잠이 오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육신의 양식이 필요하지만요, 영혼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항상 그 말씀을 소가 되새김질 하듯이 음식을 먹고 우리 그 말씀을 계속 되새김질해야 됩니다. 이걸 가리켜 묵상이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계속 어려서부터라도 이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훈련을 시키면 그들이 어떤 과정을 겪지 않냐면요, 사춘기의 과정을요, 그 갈등을 거뜬하게 이깁니다. 왜냐하면 확실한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확실한 가치관. 하나님 말씀으로 일용할 양식. 그러니까 우리는요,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무속신앙입니다. 무속신앙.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맑은 영과 맑은 정신을 가지면, 맑은 영과 맑은 정신을 가진 사람에게 복을 주면 복도 맑게 씁니다. 복도 건강하게 그 사람이 행복하면, 제가 어제 교도소에서 윤동주 시인이 나에게 가을이 오면 그 시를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 때문에 사람들이 행복했다고 말하기를 원한다. 내가 살았던 인생이 부끄럽지 않다고 말한다. 뭐 그런 내용이 돼 제가 어제 그 시를 읽어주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부끄럽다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일용할 양식을 먹은 자가 인생을 부끄럽게 살지 않습니다.
육신이 밥을 먹고 하루에 활동할 수 있는 힘을 얻듯이 우리는요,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하루를 건강한 영을 가지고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남을 행복하게 만드는 마음을 가지고 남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라는 겁니다. 이거 있는 사람은 구할 필요 없잖아요. 내가 양식이 오늘 밥이 양식이라면요, 우리는 보통 집에 가면 한 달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일용할 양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지나갈 때 매일 만나가 내렸습니다. 그 만나라 뭘 배워주냐면요, 이 만나가 내리듯이 매일 하나님 말씀을 너희들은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려. 매일 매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것은 내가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았다는 그 증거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겁니다. 내가 용서받은 자는 용서합니다. 용서받지 못한 자는 용서를 못합니다. 우리가 용서가 쉽다는 것은 믿음이 깊다는 얘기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깊다는 얘기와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엄청나게 손해본 사람, 손해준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제 인생에 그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10년 정도 열심히 벌었던 것을 휴지 쪽으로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 앞에서 꼼짝 못하는 거예요. 왜? 아, 주님이 용서를 원하는구나. 그럼 나 용서해야지. 살아가면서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의 삶의 용서가 뭐 별것 아니지만 용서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꽁하게 품고 살지 마세요. 여러분 먼저 손을 내미세요. 살면서 부딪히면요, 어쨌든 교통사고도 일반 과실이 없잖아요. 차가 가다 보면 이쪽 차 저쪽 차 만나다 보면 주차장에 가만히 세우는 차 위에 차는 100%지만 그렇지 않은 차는요 100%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10%, 90%. 살면서 어쨌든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는 서로에게 무언가는 조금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잘못한 걸 보기보다는 내가 상대를 받아주고 용납하고 사랑하고 이해하는데 내가 부족했구나.
내가 그에게 내 표정이나 말투나 내 삶의 태도가 그의 감정을 건드렸구나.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요, 교통사고와 똑같이 일방적으로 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상대가 어떻게 반응할 때 내가 그게 또 반응을 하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이게 다툴 일이 없어요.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여러분, 시험거리가 오면요, 여러분 시험을 붙잡고 시험에 들어가 버리면 안 됩니다. 시험거리는 옵니다. 오지만 들어가 버리면 안 됩니다. 들어가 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시험 들면 악하게 행동합니다. 100%입니다. 시험 들면, 우리는 시험 들면 안 돼요. 그래서 왜 우리가 시험 드는지 아십니까? 사실은 욕심 때문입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도 있고 자기 자존심에 대한 욕심도 있습니다. 자존심 건드리면 못 견뎌요. 내가 물질에 손해 안 보려고 그래요. 야고보서 1장 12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 시험과 생명의 면류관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면류관은요, 구원받고 천국 간다 그 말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이 구원과 관계 있는 겁니다. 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용서 못한다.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물론 믿음이 자라면서 이런 부분이 좀 성숙되지만요, 내가 용서해야 되겠다. 근데 힘들어. 이 정도 갈등은 있지만은 나 용서 못해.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다. 이건요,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서 파괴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시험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에게 어려움을 하나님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 욕심 때문에. 오직 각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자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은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에요. 욕심 부리면 안 돼요. 내가 우리 애가 참 이렇게 이제 사업을 시작하고 직장 그만두고 나올 때 내가 얼마나 말렸는데 얘가 야, 너 욕심 부리지 마. 아버지, 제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얘가 참 의미 있는 말을 했어요. 아버지, 제가 1년만 딱 하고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저는 다시는 사업하지 않고 제가 직장에 들어갔는데 제 경력 가지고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직장을 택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 참 기특하다. 그래도 끝까지 해보겠다는 게 아니고 자기가 한번 해보고, 그래서 전부 다 월부로 했대요. 월부로. 1년 딱 되면 뭐 우리 돈으로 말하면 한 1억 정도 날려버리고 내 인생에 좋은 경험했다 하고 직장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아, 이게 잘못되면 내가 이건 이 방향을 바꿔야 되겠다. 그것도 지혜입니다. 무조건 내가 이게 옳다고 막 밀어붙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목회도 욕심 가지면요, 참 영혼들을요, 얼마나 한국교회 큰 교회들이 욕심을 부려서 지금 얼마나 한국교회가요, 지금 복음의 문이요, 닫히는 소리가 납니다. 꽝! 꽝 납니다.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언제나 목사는 세 가지 준비를 해야 한다지 않습니까? 이사갈 준비, 설교할 준비, 죽을 준비. 이게 주님의 교회지 이게 목사 교회입니까? 여러분의 교회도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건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의 교회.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가요, 이 건물은 예배당이에요. 예배당이고 어떤 의미에서 교회는요, 예배당은 우리 예배하다가 여기 하다가 이 예배당을 또 처분하고 또 다른 곳에 예배할 수 있어요. 그죠? 교회는 뭡니까? 성도들이 모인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요, 예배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성도가 중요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아내가 저기 있으면서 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와, 우리 성도가 참 귀하다. 이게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이 성도들이 정말 주님이 귀한 주님이시고, 그건 첫 번째고 또 말할 것도 없고, 둘째는 성도가 귀하다. 참 성도가 귀해요. 어떤 분이 나보고 이런 얘기해요.
어제 이 대화를 하면서요, 목사님 성도가 가족보다도 100배 낫습니다. 어제 어떤 대화를 하는데 내가 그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제 오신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상주에서 목사님 오셨는데 제가 그렇잖아요. 우리 지금 애가 우리가 아프다 하니까요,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성도는 찾아오잖아요. 성도는. 뭐 때가 되면 또 그들도 사정이 있겠지만 성도는요, 진짜로 믿음으로 교제할 때요, 여러분 교회도요, 내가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이렇게 됩니다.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맞잖아요. 할렐루야. 사랑을 많이 주세요. 많이 심으세요. 그러면 때가 되면 다 거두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뭐 결혼식에 참여 많이 해라, 장례식 참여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장례식 합니다. 그럼 끝이요. 왜? 그 사람이 심은 대로 성도들이 모여요. 죄송합니다. 맞잖아요. 정확합니다. 우리는 많이 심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요, 이렇게 새로운 성도가 오면요, 막 반갑게 맞이하는 거, 이건요, 그 성도가 우리 교회에 정착할 수밖에 없도록 부담을 주는 거예요. 거룩한 부담을. 오면 그 같은 또래들이요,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교회는 여기 오면 다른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야 돼. 그렇게 교회 안에 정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정말 기도할 제목이 핵심적으로 보니까요, 시험에 들지 않게 욕심 부리지 말자는 거예요. <laughs> 오늘 많은 내용이 있지만은 간단한 내용은요, 어떤 분을 제가 만나 대화하니까 자기 앞으로 노후 준비가 완벽히 다 돼 있어요. 자랑하는 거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적금 들어가지고 막 어떻게 해가지고 막. 여러분, 영혼의 적금을 들었습니까? 세상에는 우리가 대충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고 우리는 영혼의 적금을 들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이건 제가 예언자는 아닙니다. 근데 주님 오실 때요, 10년 안 남았습니다. 왜? 여러분, 교회가요, 퍽퍽 쓰러집니다. 어디서 신앙생활 합니까? 여러분의 신앙도 얼마나 세상 가치가 우리의 믿음을 흔듭니까? 주님 올 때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는요, 저는 어제 목사님과 이런 대화했습니다. 우리가 남북이 적화통일될 수도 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우리가 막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아니면 전 세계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준비된 사람은 그때 순교를 당하고 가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하고 저하고 어제 대화하면서요, 우리 앞으로 이 교회가 문 닫을 날도 온다. 그리고 목사들이 같이 갈 날도 온다. 우리 지금 이렇게 좋은 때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계속 나눴어요. 근데 꼭 마음을 똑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맞습니다. 지금요, 우리는 저 남의 신앙 흉볼 필요 없고 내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고 있는가? 또 세상 일에 육의 욕심은 많은데 영의 욕심이 있는가? 영의 욕심은요, 거룩한 욕심이에요. 영의 욕심 가져야 돼요. 여러분, 욕심 갖지 마세요. 주신 대로 감사하고 성실하게 사세요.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똑같이 욕심을 가질 가능성이 있어요. 감사하다. 아내가 자리를 비우니까 힘든데 그래서 아내가 살아있지 않냐? 언젠가는 돌아오겠지, 집으로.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욕심 부리면. 제가 아내가 있는 동안에 너무나 많은 것을 아내에게 제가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아내가 병실에 있는 것 때문에요, 많은 걸 깨달아요. 아내 딱 감옥에 <laughs> 어제 내가 교도소 가서 자꾸 아내를 감옥에 있다 그랬는데 아내가 지금 병상에 있으면서요, 참 많이 깨달고 오시오 이랬는데 깨달는 건 제가 다 깨달아요. 뭐 그쪽대로 깨달는 거죠. 그쪽의 행편이고 저는 제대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병실 옮겨야 되겠다 하니까 병실비가 비싸서 제일 싼 데로 옮겨야 되겠다. 어제 이사 갔어요. <laughs> 어쨌든 교회에서 욕심 부리지 않고 하구나. 그것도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단 메시지 하나입니다. 시험에 들지 마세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할렐루야. 이게 오늘 주기도문에 다른 내용도 많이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욕심 안 부리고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냥 여러분 그 안에서 즐겁게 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욕심 부리지